매일 3km 달리기 56일 차입니다. 지금도 조금 늦은 시간인데 지금 11시인가? 네, 아무튼 11시입니다. 그래서 지금 밤도 늦었는데 꼭 매일 해야 되냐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매일 해야죠. 아직 휴식기라 오늘이 56일이니까 6일차, 휴식기 6일차. 이제 한 하루 정도만 더 쉬고 이제 간단 조금씩 몸을 풀고 다시 달리기를 조금씩 시작하려고 합니다. 절대 무리해서 시작할 생각은 없고 그냥 조금씩 다시 원래 페이스대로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가서 새벽에 어제 촬영한 before after 영상을 편집을 해서 오늘 새벽에 먼저 휜다리 before after를 먼저 업로드를 하고, 만들기는 55일차 운동 before after도 만들어 놓을 건데, 그래서 그걸 만들어 놓고 새벽에 휜다리 먼저 업로드를 하고 그 다음에 달리기 55일차 몸의 변화는 그 다음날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간단하게 30분 정도, 30분? 한 30분 정도 걷고 간단하게 그 댓글로 달아주신 윤호님인가? 아무튼 그분이 말씀해주신, 지적해주신 자세를 교정한 턱걸이를, 이게 아직 그 자세가 익숙하지 않아서 약간 재밌더라고요. 또 영상을 보고 나니까 턱걸이를 이제 견갑을 좀 많이 가동 범위를 확대를 해서, 사실 이 등 운동과 그리고 또 턱걸이를 할 때 광배근을 많이 단련을 해서 해야 턱걸이 개수가 늘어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운동을 턱걸이도 세트로 5개씩 하든지, 조금 여유가 되면 10개까지 한 번에 당기는데, 이게 막 악을 쓰면서 달리기도 그렇고 턱걸이도 그렇고 푸시업도 그렇고 악을 쓰면서 하면 다음날 거의 아프더라고요. 부상이 조금 생겨서. 그래서 조금 이 정도면 충분히 여유롭게 할 수 있겠다 싶은 정도로만 운동을 하고 오늘도 들어가서 새벽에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약간 그 직장 상사와 살짝 트러블이 있었는데 역시 쉬는 게 약인 것 같아요. 주말에 이거 하루 쉬었다고 약간 마음이 좀 가라앉는 느낌입니다. 약간 저녁 늦은 시간이라 운동장에 불이 많이 꺼져 있는데 간단하게 걷고 담배 피는 사람만 좀 없었으면 좋겠네요. 이게 저녁 늦은 시간일수록 소수의 인원만 남기 때문에 그런 거 또 아랑곳하지 않고 흡연하는 사람들도 종종 있거든요. 어쨌든 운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